처음 같이 이렇게 술도 한잔 하고 그 규현 형이랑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하고 하고 와가지고 정우가 어땠냐고 물어 물어봤어요. 물어봤는데 제가 딱 얘기 그 규현이 형이랑 같이 막 있으면서 느낀 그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음,
근데 규현이 형의 그 특유의 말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막 이런 도영아 좋다 이게 아니 이런 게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규현이 형이 같이 너와 이렇게 시간을 함께 보내고 그 좋아하는 동생이랑 술을 마시면서 얘기를 하니까 너무 좋다 뭐 이런 거를 되게 자주 얘기를 하세요.
음, 음, 음,
규현이 형이 도영아 너무 좋다 좋다 막 이런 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게 너무 내가 제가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정우한테 그걸 얘기해줬어요.
음,
규현이 형이 뭐 이렇게 같이 술 마시는데 이런 걸 하더라.
음.
도영아 좋다 이러니까 그걸 얘기해 주자마 주니까 그 뒤로 계속 뭐 같이 밥 먹을 때마다 도영아 좋다 <laughs> 도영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
도영아, 그거 아니야. 도영아, 좋다.
좋다.
도영아, 좋다.
규현이 형이 이게 또 엄청 감미롭잖아요, 목소리가.
좋다.
그래가지고 그걸 계속 정우가 따라하더라고요.
진짜 좋다.
그래서 제가 이거 따라하는 거를 정우가 정우 그 엔시티 우리 멤버 중에 정우가 형 그 제가 그거를 형 알려줬더니 엄청 따라하고 되게 좋아한다 뭐 그런 얘기를 했, 하니까 규현이 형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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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정말로?
음, 되게 귀엽다고 하셨어.
음.
되게 좋다고 그러셨어.